안녕하세요. 모두가 알아야 할 전례상식 그 두 번째 시간. 지난 시간에는 전례의 어원과 의미를 알아보았고, 이번 두 번째 시간에는 전례의 형성과 뜻에 대해 알아볼 예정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님의 날에 일정한 장소에서 모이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마태오복음 18장 20절 말씀에 보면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구절 다들 들어보셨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로 모임으로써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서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체험에는 우선 예수님의 구원 사업을 다시 생각하고 기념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고 며칠 만에 부활하셨죠? 맞아요. 3일 혹은 사흘이라고 말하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다는 것을 서로 확인하였고, 이것을 위해 예수님의 생애와 사적을 기록한 복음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서 성경을 낭독하고 빵을 나누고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이것이 지금 오늘날까지 내려오는 교회의 의식인 전례인 것입니다. 즉, 전례란 교회가 성경이나 성전에 의거하여 정식으로 공인한 의식이고, 하느님과 우리 사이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하시는 예수님의 사제직을 수행하는 교회가 예수님과 함께 드리는 공적인 예배인 것인데요.
정리하자면 전례는 영원한 사제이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그분과 함께, 그분을 통하여, 그분 안에서 하느님을 찬미하고 흠숭하는 것입니다.
자, 지난 시간보다 내용이 조금 더 많았는데요. 그래도 앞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보게 되면 적어도 전례에 대해선 지금보단 조금 더 잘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럼 다음번엔 과연 어떤 내용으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